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나 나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아멘. 이제 여러분들의 옷차림들을 보니까 굉장히 가벼워졌습니다. 오늘 날씨도 따뜻하고요. 또 이제 본격적인 봄 기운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아침에 작년의 일을 다 알고 있는 물건이 있더라고요. 사람이 아니고요. 요즘에 핸드폰이 참 좋아가지고요. 제가 아침에 이렇게 말씀 준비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하나가 메시지가 떠요. 그래서 봤더니 작년에 딱 오늘 사진 찍은 게 있더라고요. 제가 배재대학에 가서 철쭉이 꽃 핀 것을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그에 비하면 작년보다 올해는 좀 꽃 피는 게 좀 늦긴 한 것 같습니다. 아마 꽃샘추위가 있어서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옷차림이 가벼워지셔서 이렇게 봄꽃이 화려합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가 좀 고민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때가 언제냐면 이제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간이 되면 고난주간인데요. 모든 꽃의 절정기간이 꼭 고난주간이에요.
그래서 마음껏 꽃놀이도 못 가고 그래서 강제적으로 고난주간을 겪는다, 뭐 이런 생각을 종종 하곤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간에 또 다음 주간 고난주간이어서 조금 우리가 조심해야 하고 또 신앙의 경건의 훈련을 해야 되겠지만 이번 주간에도 여러분 봄꽃놀이 또 그 이후에도 따뜻하고 은혜스러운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위 분들에게 이렇게 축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이렇게 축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이름이 주안의 교회입니다. 주님을 믿어 평안을 누리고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 때문에 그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고 우리의 믿음의 걸음을 묵묵히 걸어가고 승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우리 주일학교를 위해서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하고 설교를 하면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앞두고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던 이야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 유월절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도대체 유월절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교회에서는 이야기했는데 글쎄요 라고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말로 유월절은 한글이 아니라 한문을 쓰거든요. 그래서 넘을 유자를 씁니다. 넘어갔다라는 뜻이죠. 영어로는 Passover라고 이야기합니다. 넘어갔다. 이 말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을 살았는데 그 중에 약 230년간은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데 그 구원하시는 사건 중에 마지막 10가지 재앙이 있는데 그 중에 마지막 재앙이 있었어요. 그 재앙이 무엇이었느냐면 애굽에 있는 모든 첫 번째 장자, 큰아들, 그러니까 짐승까지 다 포함해서요, 모두를 하나님 죽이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심판하시겠다는 것이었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데 너희들은 양의 첫 새끼를 잡아서 그것을 고기로 먹고 그리고 그 피를 가지고 집에 입구마다 문마다 다 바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다, 심판이 넘어갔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월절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을 넘어가 생명을 얻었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런 의미가 바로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여러분 혹시 이집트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피라미드죠. 그런데 여러분, 피라미드가 세 개가 이렇게 사진 찍은 거나 영상을 보면 딱 나타나잖아요. 근데 그 피라미드 앞에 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스핑크스가 있어요. 그런데 이 스핑크스에 얽힌 이야기가 있습니다. 1920여 년대 역사학자들, 고고학자들이라고 하는데요, 발굴을 하다 보니까 이 스핑크스 아래에 문서가 하나가 있었어요. 그 문서가 뭐냐면 사자의 서라고 하는 문서거든요. 그런데 그 문서를 가지고 옛날 글자를 판독해 보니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어떤 왕자가 거기에 앉아서 되게 속상해하는 거예요. 그러고 있다가 잠깐 잠이 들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나는 첫째 왕자가 아니어서 나는 왕이 될 수가 없어서 너무 슬펐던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누워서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신이 나타나서 내가 너를 왕으로 삼을 것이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왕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들 중에 여러분 투탕카멘의 무덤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어린아이 왕의 무덤이 발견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그 역사학자들마다 조금 이렇게 해석이 다르기는 합니다만, 우리 교회 역사학자들, 고고학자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어린아이 왕의 무덤이 실제로 이 사람이 왕이었다가 죽은 게 아니라 부모가 볼 때 얘가 왕이 돼야 되는데 왕이 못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의 무덤을 왕의 무덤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그게 미라로 발견되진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해석을 하죠. 그러니까 성경의 역사와 그리고 최근에 발견되어졌던 고고학의 문서들, 그리고 투탕카멘의 그 미라가 너무 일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셨고 구원하셨고 그 모든 일들이 역사적 사실이고 실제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바다를 건너서 구원하셨던 사건이 실제의 사건이었고, 죽음을 건너가 생명을 살리신 사건이 실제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며 우리가 영원한 심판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구원을 얻는 역사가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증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유월절을 예수님께서도 지키셨어요. 이 유월절은 부활절하고 관련되거든요. 그런데 이 유월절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유월절에 참석하면서 무엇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거냐? 우리의 민족을 구원해 주셨음에 감사도 있지만 우리의 죄 문제를 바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연기하고 넘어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바로 유월절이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혹시 우리 친구들은 아프면 제일 먼저 아프면 뭐 합니까?
병원에 가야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때 당시 2000년 전에는 병원이 없었어요. 그러면 누구를 찾아갈까요? 누구한테 기도받으면 낫는다더라, 아니면 어떤 뭐 이렇게 따뜻한 물 마시면 낫는다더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라떼 이야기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옛날에는요, 감기 걸리면 감기약이 별로 없었어요. 저희 어렸을 적만 하더라도요. 그럼 뭐 먹으면 나았는 줄 아세요? 설탕물 마시면 낫더라고요. 왜냐하면 몸에 워낙 설탕 이런 것들이 부족해서 영양이 부족했던 거예요. 그래서 감기도 걸리고, 아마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은 그런 일이 별로 없을 텐데, 저희가 학교를 다닐 때 초등학교 때 보면 친구들이 콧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하면 쑥 들어가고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았었어요. 다 웃으신 분들은 본인이 그랬거나 아니면 옆에 친구들이 그랬거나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지금 우리 친구들은 그런 친구가 없죠. 감기나 걸렸을 때 그러지요. 그런데 그때 좀 잘 사는 사람들은 그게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설탕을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설탕물만 마셔도 감기가 나았었어요. 그때는요. 워낙 영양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누가 좋다더라 그러면 그 사람에게 가서 민간 치료요법이라고 하는 것을 많이 했더랬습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 허리 디스크가 와서 굉장히 고통스러웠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만 하더라도요, 지금같이 의술이 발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대학병원에 가면 그냥 뭐 MRI도 뭐 엑스레이 찍고 MRI 찍고 쭉 수술까지 그냥 쭉 한꺼번에 하면 되잖아요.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옛날에는 방사선과라고 해서 따로 가서 사진 찍어야 되고요. 그 사진 큰 거 들고서 병원 가야 되고 이랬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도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고 있었는데 병원에서 그냥 엑스레이도 나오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MRI가 별로 없어서 CT 촬영이라고 했는데 그걸 해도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아픈데 수술을 하자는 거예요. 그런데 옛날에는요, 수술하면 확률이 별로 없었어요. 수술해서 낫는다는 보장이 안 돼요. 수술했다가 오히려 못 일어나는 사람이 더 많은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요. 80년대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수술하지 말라는 거예요. 수술을 안 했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누가 기도하면 낫는다더라 가보기도 하고, 그냥 또 대학을 가서 신학대학이니까 기도하고. 그런데 군대를 가려고 신체 검사를 받았더니 안 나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MRI를 찍었는데도 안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 베푸셨습니다 라고 믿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요즘에는 그런 기적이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의술이 발달하잖아요. 그럼 그런 기적이 많이 사라져요. 지금도 병원이 잘 되어져 있지 않고 가난한 나라들에서는요, 이런 기적들이 많이 나타나요. 우리나라도 과거에서는 그런 기적들이 엄청 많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제는 뭐 믿음이 없다라기보다도 하나님의 의술이 발달하면 좀 거둬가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 당시에는 어땠을까요? 수많은 병자들이 있잖아요. 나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만 가면 어떤다더라? 낫는다더라. 온 동네방네 소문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다 찾아왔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요, 그 중에 이방인들이 예수님에게 오게 됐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헬라인이라고 되어져 있죠. 우리 친구들은 헬라인이라고 하면 좀 어색할지 모르겠는데 그리스 사람들을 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때가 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세요. 갑자기 웬 농사짓는 이야기요 할지 모르겠는데 예수님께서는 한 알의 밀이 누구라는 거예요? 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셔서 너희들을 구원할 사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죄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결국 죽습니다. 제가 예언 하나 할까요? 분명한 예언이 하나 있습니다. 확실한 게 있어요. 다 죽습니다. 여러분, 그것만큼은 확실해요. 제가 언제인지는 모를 뿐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죽음의 문제가 있어도요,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제가 지난주에도 이야기를 드렸는데 많은 사람들이 천국과 지옥이 어디 있어요? 라고 하지요. 여러분, 언제 보이는 줄 아세요? 죽기 직전에 보여요. 저는 수많은 경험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죽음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거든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천국으로 가는 것이고 그렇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에 던져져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이라는 의미를 말씀하시면서 나를 믿으면 너희가 어떻게 되느냐, 비록 이 땅에서 고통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그것을 바라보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하세요. 무슨 이야기냐면 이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갑자기 쾅쾅 하면서 천둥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에게는 천둥소리로 들렸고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그 하나님의 음성이 뭐였느냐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했고 그리고 예수님이 또 영광도 받아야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못 듣고 야, 갑자기 하늘에 소리가 들렸네, 마른 하늘에 웬 천둥소리야, 이렇게 들었더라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출애굽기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시내산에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십계명을 주셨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천둥소리로 들었어요. 그런데 장로님들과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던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세상적으로 보면 성공하는 것을 영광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영광이 어떤 영광이냐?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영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역설이다, 패러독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것이 영광인 것 같은데 오히려 영광은 무엇이냐? 기독교 신앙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바로 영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한 삶을 살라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일은 좋은 일입니다. 해야 될 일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것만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내게 비록 고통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또 교회 봉사하고 또 여러분 학교나 친구들 속에서 섬김을 통해서 바로 이 섬김이 영광이고 그리고 헌신하는 것이 영광입니다. 이런 고백 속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영광이요 제자로서의 삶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도 여러분 누가 당연히 섬겨주리라고 생각하기보다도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기에 섬김이 영광이고 헌신이 영광이고 예수님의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로 우리 어른들에게 메시지를 주는 내용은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헬라인들이 찾아왔을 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좀 더 깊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23절로 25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헬라인이 오는 것을 보시면서 이 밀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밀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땅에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냥 씨앗을 맺는다고 하지 않고 왜 죽으면이라고 말할 것인가, 이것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좀 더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죽는다라는 말은 자기 포기라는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내 주장이 있고 내가 살아있으면 어떻습니까? 내 모습 그대로 있으려고 하면 열매를 맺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알의 밀에 떨어진데 밀의 씨앗이 동그랗잖아요. 근데 그대로 있겠다 그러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자기 희생, 자기 죽음, 자기 부인, 자기가 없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자기 자신을 먼저 이야기하세요. 예수님이 인간적인 목숨에 그것을 유지하려고 하기보다도 내가 죽으면 많은 사람을 살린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종종 사람들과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기 주장이 강하면 뭐라 그래? 좀 내려놔, 좀 너 좀 죽여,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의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리고 하나님 일하심 속에 살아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뭐를 해야 된다고요? 자기 죽이는 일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로 계속해서 예수님은 제자로서의 삶은 어떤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계시는데요. 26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아멘. 예수님을 섬기려고 하면 나를 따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어로는 follow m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follow라는 말을 여러분 조금 어색하신다면 우리가 요즘에 텔레비전이나 이런 데를 보면 이 단어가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여러분 SNS를 하다 보면 팔로워가 몇 명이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저도 페이스북을 합니다만 페이스북이나 이런 걸 하면 우리 교인들 중에 제 팔로워가 있어요. 또 우리 교인들 저도 팔로우를 해요. 그런 것을 팔로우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이 이야기는 어디서도 많이 쓰냐면요, 직장이나 병원에서도 많이 쓰더라고요. 병원에서 의사나 또는 간호사 선생님들 중에 리더가 가잖아요. 그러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팔로우 좀 해줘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뒤따라와서 나를 보조해주고 배워라, 이런 의미를 팔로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가지를 잃어버리고 있는 거가 있어요. 사람들에게 리더가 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리더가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리더가 되느냐? 팔로우가 되었을 때, 팔로워가 되었을 때 그 사람의 성장에서 리더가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고 헌신하고 배움이 있을 때 시간이 지나서 리더가 되는 것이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리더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한국 사회가 좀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것 같아요. Followership을 가르치지 않고 리더십만 가르쳐요. 다 리더가 되려고 해요. 그러니까 서로 싸우고 난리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뭐를 먼저 해야 된다고요? 팔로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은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하심을 팔로우하는 거예요. 계속 따라가는 거고요, 보는 거고요, 배우는 거고요, 한 가지씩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 아, 내가 예수님을 이렇게 닮아왔군요 라고 성장해가는 모습이 바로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우리 주안애교회 형제 자매님들이 좋은 팔로워들이 될 수 있길 소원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의 좋은 모습을 보이고 본받아가야 되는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어야만 합니다. 저는 여러분 이런 질문들도 해보곤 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 교회에서 내가 정말 본받아야 될 믿음의 리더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많은 분들이 있다고 하는 분들도 있지만 고개를 갸우뚱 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사실 이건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나는 우리 장로님 또는 우리 권사님 또는 누구처럼 그런 믿음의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하는 모델들이 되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끊임없이 항상 했던 이야기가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여러분, 우리 보통 여자분들 오늘 뭐 귀걸이 하신 분들도 계시네요. 여러분, 귀걸이가 금인가요? 이미테이션인가요? 뭐 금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미테이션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미테이션 그럼 가짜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원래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미테이션이라는 말은요, 원래 imitatio Christi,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테이션이라는 말은 진짜를 흉내내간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흉내내고 쫓아가다 보니 내가 그를 닮았더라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주님의 길을 나를 따라와야 될 뿐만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믿음의 팔로워가 되어서 서로 좋은 리더로서 또는 좋은 팔로워로서 믿음에 성장하는 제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믿음의 본을 보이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세 번째로 하늘의 소리가 나타났습니다. 그 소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조금 더 깊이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28절로 30절 말씀 읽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앞으로도 영광스럽게 하리라 라는 예수님을 향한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에게 주어진 게 아니에요. 제자들을 위해서 주어졌어요. 그런데 귀가 열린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런데 나머지 사람들은 천둥 소리로 들렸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선포되어질 때 그냥 천둥 소리로 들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냥 지나가는 소리로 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 오늘 나에게 말씀하신 음성으로 듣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립니까? 하늘의 소리로 들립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영광으로 여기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헌신하고 섬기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라 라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살아가면서 고난의 자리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고통의 자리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아픔의 자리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소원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있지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고통이 연속된다고 할지라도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고 나아가야 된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선포되어지는 이 메시지가 천둥의 소리, 들려지는 소리, 그냥 세상 사람들에게 뭔 이야기가 있었어 이런 이야기로 들려지지 아니하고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하신 음성으로 들려지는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들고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붙들고 승리하는 그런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